자, 912번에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점 P 2,0에서 원 요놈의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래요. 지금 접선 개수가 몇 개가 나왔다고요? 두 개라고요, 두 개. 그럼 얘가 바로 원 밖의 점이란 얘기예요. 맞나요? 자, 그럼 원 밖의 점에서 문제 푸는 방법 두 가지 알려드렸죠? 그 중에서 나는 첫 번째 풀이로 이용을 할 겁니다. 선생님, 첫 번째 할 때는 접선이 하나 안 나오는 경우도 있었는데 굳이 왜 그걸로 하십니까? 자, 잘 보세요. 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라고 했기 때문에 m값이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오케이? 하나가 안 나오면 두 개의 기울기를 어떻게 곱해요? 그쵸? 하나가 없다고 해서 걔가 0인 게 아닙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2,0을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주면 y-y1 기울기 m에 x-x1 결국 y는 mx-2m이 나와주죠. 이때 원의 중심이 2,a예요. 그리고 직선의 방정식을 우변으로 넘겨서 정리를 해주면 얘가 나오죠. 자, 그럼 이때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 d가 반지름과 같음을 이용하면 되고, 반지름은 2의 제곱이니까 2죠. 자, 이제 나는 거리만 구하시면 돼요. 자, 거리 d는 루트 x의 계수의 제곱 플러스 y 계수의 제곱 분의 절대값 2,a를 집어넣으면 2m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m이 됩니다. 얘가 2래요. 자, 그럼 2m하고 마이너스 2m 사라지고요. 결국 절대값 마이너스 a가 2배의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 나오겠죠. 여기까지 됐나요? 오케이. 자, 그럼 양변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절대값 벗겨서 a제곱 되고요. 우변은 4m제곱 플러스 4가 나오겠죠.
됐습니까? 자, 그럼 내가 여기서 4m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4라고 쓸 수 있고요. m제곱은요, 4분의 a제곱 마이너스 4라고 쓸 수 있습니다. 아, 그럼 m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a제곱 마이너스 4가 나오겠구나. 그러면 2분의 루트 a제곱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a제곱 마이너스 4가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구나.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 해주고 양변 4를 곱해주면 루트는 루트끼리 제곱돼서 사라지고요. a제곱 마이너스 4가 4가 되면서 a제곱은 8이 나와주죠. 됐나요? 그럼 a는 뭐가 나오는 거예요? 2 루트 2가 나와주는 거죠. 됐나요? 양수 a라고 했으니까. 아니면 선생님, 저 여기서 a제곱 마이너스 4도 좌변으로 넘겼어요. 그래서 4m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는 0이라고 보고요. 이때 m에 관한 2차식이라고 보고 두 근의 곱으로 봤어요. 나올 수 있는 m값이 두 개일 거니까 두 근의 곱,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요. 2차항의 계수분의 상수, 얘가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는 마이너스 4가 되고요. a제곱은 8이고 양수라고 했으니까 a는 2루트 2가 똑같이 나와요. 얘가 더 간단하죠? 오케이? 이렇게 풀 수도 있습니다. 됐나요?